네, 다음으로 자전거 타고 달려서 온 곳입니다. 상통이라는 양주이네. 상통 양주, 3이죠. 3. 삼통 양주입니다. 뭐 3라고 Three Barrels라고 하는 곳인데 뭐 있어 수입도 같이 하는 곳인지 모르겠어요. 보통 이렇게 되어 있는 곳에 약간 좀 수입도 하시는 곳들이 많다 보니까 아무튼 뭐 위스키, 와인, 브랜디, 보드카, 데킬라, 뭐 럼 이런 식으로 파는데 일단 허락을 맡았거든요. <laughs> 아까 대화한 게 지금 보시면 뭐 어떤 식으로 촬영하는지 물어보고 이제 본사랑 대화를 번역기로 한 10분 정도 하고서 지금 허락을 맡았는데, 아무튼 여기는 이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다 위스키예요. 위스키 쪽만 대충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게 아까 보니까 유리가 좀 잘 안 닦으셨는지 안 보여 잘. 그래가지고 찍다가 너무 안 보이면 이제 사진으로 그냥 한번 저 찍어 드리겠습니다. 나름 괜찮은 가격들이 많으니까 한번쯤 여기 와보시는 것도 한번 추천드리지 않나 싶기는 합니다. 일단 들어가 보시죠. 입구에서부터도 위스키들이 있긴 하고요. 보시면 일단 가게 사람들은 최대한 안 나온 쪽으로 하기로 했으니까 바로 그냥 저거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냥 곳곳에 보시면 이제 위스키들이랑 여기 배럴통이 있습니다. 이름 배럴답게. 가격들이 보시면 조니 워커 같은 건 솔직히 좀 1리터 5,200이면 그냥 평균가? 5,000이 보통 평균이니까 엄청 싸거나 그런 건 많이 없는데, 여기 말고 요 안쪽에 있는 게 좀 싸긴 합니다. 일단 보시죠. 그래도 좀 보이네. 폰으로 하니까 너무 비쳐가지고. 보시면 이제 암로 퓨전 1200, 일반 CS 같은 게 1800이고요. 그 패밀리 cask가 있는데 1988이 22,000입니다. 1972가 73,000이고요. 그리고 고든 맥페 이제 그냥 스페이사이드 15년이네요. 2800에 브룩라디 2001 이제 12년인데 이거 진짜 궁금해요. 홍주통이라는 곳에서 이제 병입한 건데 어디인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저도 한번 여기 가봐야겠다. 한번 더 오리지널이랑 일반 라인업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포트샬롯도 있고요. 크로겐모랑 우그달, 그리고 고리브레칸의 언어, 그리고 10년 CS batch 몇이야 이게? 아, 배치 9번이네요. 알라키 배치 9가 이제 2500입니다. 밑에는 아란이 있는데 아란은 게 1900이면 솔직히 대만에서 괜찮은 가격이죠. 1750이 제가 본 제 최저가고 그래도 이 정도면 저렴하다 생각해요. 이렇게 있고요.
요 위쪽 라인에도 뭐 이것저것 많긴 한데 가격 보이죠? 예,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이유인의 에버필디, 그리고 분화벤 850, 분화벤 18년이랑 12년 이렇게 있고요. 12도 1000이면 뭐 괜찮죠? 뭐 뒤져보면 좀 더 싼 곳이 많기는 한데 850까지 파는 것도 봤습니다. 여기 이런 식으로 있고요. 이렇게 10에 10배치가 10배치는 더 싸구나. 10은 2200이고 9가 이제 2500입니다. 알라키 신케 2011이 있는데 여기 4800이네요. 2011년 12년 숙성입니다. Ruby Port cask. 알라키 15도 2500원도면 괜찮고, 이런 것들이나 그 밑에도 알라키가 있습니다. 2012, 2023 10년짜리 숙성에 빅피트 12년 1600, 알라키 12년은 이제 1650이네요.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바뀐 것 같다. 이게 아닌 것 같아. 아, 이건 빅피트네요. 빅피트가 1650이네. 그 주라랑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모래인데 아메리칸 오크입니다. 가격은 1100이네요. 롱몬 18년도 있고, 그리고 라가블린 이제 202 3000이고, 16년이나 8년도 있고,
喂，无啊，伫拄则彼代志尔。哦，好。
킨치의 올드 풀티니에, 그리고 싱글턴 39년이나 라가 26이고 SR 시리즈죠. 이런 것도 있고, 벨리아 1994가 27년 11,500에 1994 27년 똑같은 거. 근데 아마 통수가 다른 것 같아요. cask가. 이게 12,000이고요. 이런 식으로 있고요. 그리고 아녹 이거 타이완 버전, 타이완 exclusive 이거 괜찮은 건데 여기 4280입니다. 5반에 노칸도 18, 20에 로얄 블랙클라도 있고, 그리고 25년은 있는데 25년 가격은 좀 애매하네요. 보시면 19,500입니다. 올드 풀티니랑 달모 15, 드로낙도 있는데 6,900이고요. 지금 드로낙 가격이 6,500까지 좀 내려갔으니까 좀 애매한 가격이긴 한데 그래도 14.1 4,100 정가죠. 밑에 보시면 요번에 나온 거 아벨라랑 에버필드 두 개가 있는데 2,400에 2,400입니다. 그리고 달리스커 25는 14,200이에요. 달리 25 14,200. 밑에 보모 종류인데 라프로기 이건 기본 엔트라인이니까 좀 뺄게요.
이쪽 일반도 뭐 17년도 그렇고 17년 2000이면 뭐 not bad. 이쪽은 빼고 그나마 부시밀 이거 2012라는 게 있는데 여기 3100입니다. 글렌데니도 있고 그리고랑 글렌고인 레거시노 21이 5500 평균가죠? 5500이면. 아이고, 옆으로 비켜주셨네. 죄송하게 시리. 카발란 종류는 다 정가입니다. 3500이. 그리고 요 위쪽에 다른 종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나 클컷 4300이면 저렴합니다. 클컷 4300 저렴한 편이에요. 그거 말고는 21년 2900이면 평균가고 그 38년이 26,000이네요. 요 위에 야마자키 하쿠슈 12년, 야마자키 12년 가격이 안 써있잖아요. 한번 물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요거랑 밑에 보시면 15, 일반 15입니다. 2250이고 여기 4000. 아메리칸 오크의 클래시 가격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대부분 평균 정가는 대부분 저렴한 편이고요. 이쪽에 고인 드로낙이죠. 1992 29년이 25,000에, 그리고 옆에 있는 1993에 28년입니다. 23,000. 잠깐만, 29년인데 687. Cask가 다 하잖아. 다르네요. 가격이 아마 더 저게 비싸지 않을까 싶긴 한데 cask가 687이고 저 뒤에 있는 거 2468이에요. 좀 달라요. 뭐 가격이 13,000 써있는데 23,000 맞는지 모르겠다. 이거 리벳 신케 16년 7,700에 하팍 이거 6,800이면 매우 저렴하죠. 이거 아마 사람들 다 주워가시지 않을까. 그리고 밑에 보시면 잭 다니엘이랑 1993 28년 4198 4198? 위에도 4198 아니었어? 아예 2468이네. 이게 24,000이네요. 킹 알렉산더는 5,600. 그리고 페드로 6,500에 벨로막도 있는데 벨로막 신케는 3,500입니다. 이거 10년 숙성이에요. 2011, 2021 해가지고 벨로막 21년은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제 취향은 아니고, 그거랑 신케 이것도 10년짜리 3,480에 조금씩 가격이 달라요. 25년 같은 경우에는 분합에 13,000. 위쪽으로 보시면 일반 거는 패스하고 발베니 포트우드 6,000이면 이제 일반적인 가격이죠. 위에 맥칼로니 나고 있는데 이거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왼쪽에 미니어처들도 있고 글렌그란트 1954랑 1950이 있는데 가격 봐요. 크, 겁나 비싸. 나중에 돈 벌면 이런 거나 사고 싶다. 일본어 들고 가가지고 그냥 소장해 놓으면 얼마 좋아. 이런 버번류가 엄청 많진 않은데 그래도 있긴 해요. 이런 거. 여기 아무래도 스펙트럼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스펙트럼만 없어요. 좀 아쉽거나 뭐 각종 잡종 세리들이 있고요. 몽쇼리나 일반적인 라인업은 뭐 여러분들이 딱히 안 보일 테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근데 잡다한 게 좀 많아가지고 간단하게 맥주 하나 마시면서 그냥 봐셔야 되고, 일단 지금 있는 거는 이게 다인 것 같아요. 나중 가면 또 더 생기거나 그럴 수 있기는 한데 현재 있는 재고는 여기고, 또 본사에서 또 물건을 또 받아오거나 그렇게 하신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아마 라인 아이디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하셔가지고 연락을 좀 해보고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아무튼 좀 잘 안 보이거나 했을 텐데 이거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거 사진으로 찍어도 잘 안 나와. 그래서 그건 어쩔 수 없다. 좀 영상 좀 이상하게 나와도 좀 이해를 좀 해주세요. 아무튼 여기 끝냈고 또 다음 장소로 또 이동해보지 않을까 싶긴 한데 최대한 늦어지기 전에 많이 둘러보겠습니다. 빠이빠이빠이빠이.